그 법 구조가 보면 2년 동안은 그 기간제를 채용할 수 있도록 돼 있거든요.
네.
그래갖고 2년 지나면 그걸 정규직으로 반드시 채용해야 되고, 파견도 2년간은 파견 받을 수 있고.
네. 네. 네.
근데 그게 원칙이 되면 안 되죠.
그렇죠.
원칙은 정규직으로 채용하고 대신에 사업, 그 업무의 특성상 비정규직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.
네. 음.
그거는 열거를 다 해주겠다는 얘기죠.
음. 음. 아, 그거는 한번 음.
예, 그래서 그걸 해주면
음.
비정규직이 필요한 경우도 지금 민간 부분들은 비정규직 다 없어야 되는 거야. 이게 시대 흐름에 안 맞잖아.
예.
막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.
예, 예.
그런 부작용이 없도록 하겠다는 거죠.
음.
그러니까 뭐 오너가 쉽게 자를 수 있다, 임금을 적게 주기 위해서 비정규직을 채용한다, 이런 경영상의 이유 때문에는 비정규직을 두지 말라는 얘기죠.
음. 음.
그 대신 업무의 특성상, 직무의 특성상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비정규직이 필요한 경우는 허용해 주겠다는 거예요.
음. 음. 네.
그래서 그걸 이제 하고 비정규직 차별금지도 법제화할 것이고,
음. 이 법제 이것도 이제 결국은 법을 또 이렇게 해야 되는 거잖아요.
그 이제 법제화라고 하는 것은 국회에서 통과되는 법률도 포함되지만 시행령이나 시행규칙도 다 포함되는 거거든요.
네. 네. 시행령에서 시행규칙을 음.
그걸 그냥 지시로 하는 게 아니라 투명하게 법령으로 하겠다는 거예요.
네. 음.